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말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뿌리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개의 육체요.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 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 말씀으로 어, 육체의 부활, 육체의 부활. 한번 해보세요.
육체의
육체의 부활.
어, 우리가 이 흔히 보면은 인생을 가리켜서 생로병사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서 또 늙고 그리고 병들고 그 다음에 죽고 생로병사. 아, 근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이 생로병사에서 예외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 우리가 시편을 보면 그 다윗이 아주 부귀영화를 누리던 그런 왕이었지만 다윗도 이런 노래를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아, 시편 삼십구 편 오 절 육 절 한번 봐봐요. 시편 삼십구 편 오 절 육 절. 어, 시편 삼십구 편 오 절 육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시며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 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그 보면은 인생을 한 뼘 길이, 다리가 한 뼘 길이, 그야말로 아주 얼마 안 된다 이 말이죠.
한 뼘 길이,
어, 조금 이제 살만하면은 어, 죽는 게 인생인데, 어, 그리고 그가 든든하게 서 있는 때, 예, 든든하게 서 있는 때, 다윗은 왕이었잖아요. 또 어, 전쟁을 통해서 아주 넓은 영토를 획득한 어, 아주 성군이었습니다. 그런 때를 말하는 거죠. 든든한, 든든히 서 있는 때. 시작. 든든히 서 있는 때. 그러나 그런 때도 허사뿐이다. 모든 것이 헛되다 이 말이죠. 예? 그림자 같이 다니고 또 헛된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지 모르겠다. 아, 재물을 쌓아봐야 그 먹고 즐기는 사람들은 그 뭐 또 다른 사람들이 내가 실컷 돈 벌어놔도 그걸 먹고 즐기는 사람은 어, 다른 사람이 누리는 거죠. 우리나라가 그 대표적인 예잖아요. 어, 우리 그 조상들이 돈을 실컷 이병철이 정주영 이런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어놓으니까 그 누가 먹고 즐기고 있어요?
자손들.
자손들이 먹고 즐기고 있잖아요. 노태우 대통령이 우리나라의 그 의료보험 제도를 완성을 시켰거든요. 그래 박정희 대통령이 의료보험 제도를 실시해가지고 노태우 대통령이 전국적으로 전 국민에게 의료보험 혜택이 다 돌아가게 이렇게 해놨어요. 사실 이 지금 이 뭐 정권 이런 정권들은 그 옛날에 우리 대통령들이 해놓은 것을 갖다가 전부 다 누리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이승만, 박정희, 최근에 어떤 또 이래 여론조사에 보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또 일 등 나와 있더라고요. 네? 어떤 분이 그런 글을 적어놨어요. 자기는 지금 저, 저 이명박 대통령이 만들어 놓은
사대강.
청계천, 아니, 아니, 청계천에 가서 어, 힐링을 느끼고 또 중앙차로, 버스를 중앙차로를 타고 다니면서 지하철 환승을 하고 보니까 서울 사람들은 전부 그게 이명박 대통령 공로더라고요. 어, 사대강도 아주 잘 해놨죠.
사대강도 잘했잖아. 근데도 그냥 몸 싸가면서
어, 홍수도 안 오고.
아유, 나쁜 놈.
어, 얼마나 좋아요.
진짜 나쁜 놈.
하여튼 이런, 이런 분들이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놨어요.
에이,
그걸 우리가 이제 누리면서 사는 거죠. 어, 그분들이 실컷 그래 해놓으니까, 어, 이걸 우리가 사실 그 이명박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세계를 이래 누빈 사람이거든요.
아니 저런 사람.
온 세계를, 우리나라 이런 조그마한 요런 나라는 그 사람한테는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맞아요.
그 나라를 갖다가 막 딱 계획을 해가지고 착착착착 만들어 놓으니까 멋지게 되잖아요. 예.
아휴,
그러니까 이 옛날에 이런 분들이 만들어 놓은 것을 누리는 사람은 따로 있는 거예요. 그걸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예. 옛날에 이런 이승만이나 박정희나 이명박 대통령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나라를 잘 만들어 놨는데 그걸 누리는 사람들은 따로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아무리 인생이 어, 다윗처럼 나라를 아주 확장하고 대단한 권력을 누려도 결국 인간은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어요. 뭘 못 피해가요?
죽어.
이천삼 년도에 게놈 지도가 완성됐습니다. 게놈 지도. 게놈 지도가 뭐예요? 우리 몸에 있는 염색체 지도를 완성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모든 세포 조직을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 분석을 해놨다 이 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막 이제는 암도 정복하고 모든 질병을 다 정복하고 사람은 적어도 한 백이십 살, 막 백삼십 살 얼마든지 살 수 있을 거다 이랬는데 그게 잘 돼요? 잘 안 돼요?
목숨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계산해 놨는데 그거 뭐 사람들이 살고 싶다고 되겠어요? 영원히 살면 좋지만은, 어, 그러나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래, 영원히 살 수 있는 길.
영원히 살 수 있는 길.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바로 복음이죠. 복음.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그야말로 복음을 가지게 되는데, 이 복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활의 기쁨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무슨 기쁨? 부활의 기쁨. 다시 부활의 기쁨. 부활의 기쁨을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어, 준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활의 근거를 보면, 첫째로 부활의 근거. 아, 부활의 근거를 이래 보면은, 아, 첫째는 신구약 성경에서 부활을 성경에서 부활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을 우리가 쭉 보면은 부활이 예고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아, 이사야 이십육 장 십구 절 한번 봐요. 이사야 이십육 장 십구 절. 이사야 이십육 장 십구 절.
구백구십칠.
네, 구백구십칠 페이지. 구약 성경 구백구십칠 페이지. 어, 십구 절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어놓으리로다. 주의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되고? 살아나고 그 다음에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가 부활을 예고하고 있는 이런 장면을 보잖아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이 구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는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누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어요?
죽은 자들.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이 하나님 아들의 음성을 듣는다 그러니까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부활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사야서도 그렇고 또 요한복음도 그렇고 이 신구약 성경이 부활을 예고하고 있는 어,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부활이라는 것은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어, 자연 현상을 통해서 자연 현상을 통해서 부활 유추가 가능합니다. 자연 현상. 어, 우리가 오늘 본문 삼십오 절, 삼십육 절 한번 봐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어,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있죠. 삼십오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고. 두 가지 질문이잖아요. 첫째가 뭐예요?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떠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느냐, 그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답변이 그 삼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그러니까 죽은 사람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느냐, 또 어떠한 몸으로 다시 오느냐. 어, 자연 이야기가 그 다음에 나와 있죠. 삼십육 절, 삼십칠 절 한번 봐봐요. 시작. 어리석은 자여, 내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알갱이 것의 뿐이로되.
알맹이 뿐이로되. 그 다음에 삼십팔 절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그러니까 자연 현상을 보면 씨를 뿌렸으면 씨가 살아있어야 됩니까? 죽어야 됩니까?
죽어요.
반드시 씨는 죽어야 돼요. 씨가 죽어야 아, 거기에서 이제 조그마한 싹이 나오고 이게 나중에 또 쑥 자라 나무가 되고 잎이 나고 꽃이 피어서 또 열매 맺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어, 이 부활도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어, 종자를 주신 거죠. 우리 육체가 바로, 바로 그 종자입니다. 다른 내 육체가 씨앗이다, 종자다. 그게 마치 그 씨앗을 심으면은 이게 다시 죽었다가 살아나듯이, 마찬가지 우리 몸도 살아있다가 나중에 죽으면은 죽었다가 거기에서 뭐가 나온다고요? 부활 생명, 부활 생명.
부활 역사.
부활의 역사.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몸뚱아리라는 것이 그냥 이래, 어, 흙에서 왔다가 흙으로 가버리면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음. 하나님께서, 자, 그 다시 보세요. 삼십팔 절. 삼십팔 절 시작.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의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의 형체를 주시느니라. 그러니까 우리 몸은 종자입니다. 다른 내 몸은 부활의 종자다.
내 몸은 부활의 종자다.
내 몸은 죽음의 씨앗이 아니라 부활의 종자예요. 의미가 다르잖아요. 어, 뭐라고요? 죽음의 씨앗, 그 다음에 부활의 종자.
종자.
예. 죽음의 씨앗으로 끝나버리면 이걸로 끝이지만은 부활의 종자니까 이 사이에 뭐가 있어야 돼요? 죽음이 있어야 돼요. 예? 내 몸이 부활의 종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죽었다가 다시 부활로 거듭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 생명. 다시 부활 생명. 그러니까 부활이 있느냐, 부활이 없느냐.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는 지금 제가 어제 지난 금요일에 그랬잖아요. 세례를 누구, 누구 때문에 세례받는다고 그랬죠? 죽은 자들을 위해서 세례받는다고 그랬잖아요. 그 몇 절이요? 이십, 이십구 절 한번 읽어봐요. 이십구 절. 이십구 절 읽어봐요. 시작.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 그러니까 부활이 없다 그러면서도 이 이놈들은 뭐하고 있어요? 죽은 자들을 위해서 세례를 받고 있는 거예요. 다른 정신 나간 사람들. 정신 나간 사람들. 부활이 없다 그러면서, 아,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가 다 부활이 없다라는 게 아니고 일부 사람들이 뭐가 없다? 부활이 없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라는 것은 마치 씨앗들이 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보면은 사람도 우리 몸을 하나님께서 종자로 이 땅에 보내준 거기 때문에 반드시 죽었다가 부활체로 다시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왜 부활절 날 되면은 뭘 나눠줘요?
떡.
떡. 부활절하고 떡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고 떡은 그냥 먹으라고 주는 거고 부활절을 뭐 나눠줍니까?
계란.
계란이죠. 왜 계란을 나눠줘요?
그 계란이 꼭 죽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 안에 그 껍데기 안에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요?
뺑아리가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거를 병아리가 며칠을 품고, 아니, 병아리가 품는 게 아니고 암탉이 며칠을 품어요?
이십일 일.
이십일 일 동안 품어요. 그거 알고 있습니까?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이십일 일 동안 품고 있으면 거기에서 껍데기가 깨지면서 그리고, 어, 병아리가 탄생하는 걸 봅니다.
뺑아리.
아. 제가 어렸을 때에 에디슨처럼 나도 한번 해보려고 그 달걀을 한번 이렇게 품어봤는데 이 뭐가 힘을 좀 줘가지고 깨져버리더라고요. 예? 그걸 하려면 잘해야지. 예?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을 보면은 부활을 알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 뭘 봐요?
예수님의 이적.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들을 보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어, 부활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coughs> 죽은 사람을 살리셨잖아요. 누가 살아났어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 달리다굼, 또
야이로의
나사로.
나사로 죽었다가 며칠 만에?
생명.
삼 일.
사 일 만에.
사 일 만에.
아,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나인성 과부의 아들.
과부 아들.
이런 사람들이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이 죽었다가 살아났다 이 말은 예수님은 죽음을 정복했다 이 말입니다. 아니, 죽음을 정복했다.
죽음을 정복하여
그리고 예수님은 죽음을 정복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죽음을 정복하신 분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어, 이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충분히 유추해 볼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우리가 성경의 논리를 가만히 보면요, 예수님이 부활을 해야 돼요? 안 해도 돼요?
해야
반드시 부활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죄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잖아요. 죄 삯은 사망인데 우리가 만약에 예수님이 죽어서 그대로 죽어버리면은 예수님은 어떻게 죽었어요?
주인
의인으로 죽었어요? 죄인으로 죽었어요?
주인
죄인으로.
죄인으로 죽었죠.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죽어버렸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어버렸으면은 지옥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영원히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살아나와야 돼? 그냥 죽어 있어야 돼?
살아나와야
살아나와야 돼. 지옥을 깨치고 무덤을 깨치고 예수님이 살아나와야 성경 말씀이 그대로 진리가 되는 겁니다. 안 살아나면은 성경이 전부 다 거짓말이 돼버려요. 아니, 자, 제 말 들어봐요. 예수님의 부활이 진리냐 아니냐, 이건 두 번째 문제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안 하면은 성경에 나오는 다른 내용들이 전부 다 뭐가 된다고?
거짓.
다 거짓이 돼버려요. 어? 죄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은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을 보면은 거기에서 반드시 부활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예수님 자신의 부활이. 한번 읽어보세요.
예수님,
예수님 자신의 부활. 예수님 자신이 또 부활하셨잖아요. 예수님은 분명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뭐 시체가 어쩌고 저쩌고 이런 소리 해놨지만은 분명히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예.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성령으로 우리에게도 이 부활의 놀라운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을 봅시다. 로마서, 고린도전서 앞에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할렐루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따라해 성령. 그러니까 성령이 내주라고 해요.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성령이 내주하시면, 따라해 성령이 내주하시면,
성령이 내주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 그분이 누구예요? 성부 하나님이죠. 살리신 성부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 뭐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니까 요 지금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안에 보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와요. 첫째로 누가 나와요?
성부.
성부 하나님이 뭐라고 나와요? 예수를 사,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이라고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와요? 예수가 나와요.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와요? 성령, 영까지 나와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안에 등장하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되는데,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이 부활이 확실하게 있을 것이라는 그게 확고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십오 장 이십 절을 봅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어, 이십 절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잠자는 자들의 뭐가 되셨도다? 첫 열매. 죽은 자들의 첫 열매. 다시 말해서 그 죽은 자들도 나중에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첫 열매가 누가 됐다고요? 예수님이 되셨으니까 부활의 첫 열매. 따라 부활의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
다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라는 것은 이렇게 여러 가지 신구약 성경의 자연 현상에 또 신약 성경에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분명하게 증거가 되는 것이 바로 부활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이 부활 신앙으로 살아야 돼요. 따라 부활 신앙.
부활
아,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는 이 부활 신앙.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칠 일마다 한 번씩 부활을 축하한 거예요. 따라 부활 축하. 며칠 만에 한 번씩? 칠 일 만에 한 번씩. 그게 주일이잖아요. 부활한 날, 안식 후 첫날. 그게 성경에 보면 안식 후 첫날이라는 말이 어디 다른 데는 잘 안 나와요. 어디에만 나와요? 부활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성경이 기록하기를 안식 후 첫날. 따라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첫날.
이 안식 후 첫날이라는 말은 부활 때문에 나온 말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지금 뭐가 됐어요? 주일이 됐다 이 말이에요. 그만큼 부활이 귀중한 날이라는 겁니다. 항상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부활을 가슴에 다 간직하고, 어, 그리고 부활 신앙으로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워도 결국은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우리가 비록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은 언젠가 이 땅을 하나님의 떠날 수밖에 없는, 죽음 앞에 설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들이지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부활 신앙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워도 언젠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하늘의 축복과 은혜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부활신앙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서울주사랑교회를 축복하시고 내 장막들을 넓히라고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의 교회 성전이 점점 넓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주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아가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찬영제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어디에서나 늘 주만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귀한 청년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항소가 진행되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사 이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좋은 변호사를 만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그분의 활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석방되는 기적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이 모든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강보 집사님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고관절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허리도 만져주시고 척추도 하나님의 만져서 정말로 건강한 모습으로 똑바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님의 귀한 여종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육신과 모든 삶 속에서 악한 병마의 권세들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건강한 육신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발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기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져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기업으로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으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